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이십여 명의 봉사자들이 같이 어, 장을 보고 김치를 담고 해서 식전 공연과 더불어 이렇게 마을 잔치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노는 간 세 시간, 오후 세 시, 세 시 되면 간식 시간 오면 애들이 뛰어들어옵니다. 우르르르 한 삼십 명 정도 간식 내놓으라고 배고프다고. 그래서 우리는 그 아이들 웃음소리에 너무 행복하고 그 힘든 줄도 모르고 지나갑니다.
십 년 전 당시에 초봉이 그려 삼천만 원이 넘어가고 제 차도 사서 몰고 다니고 너무 좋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게 살아보기로 했습니다. 회사를 그만뒀고요. 어, 커피 트럭을 친구랑 만들어서 커피를 팔면서 전국 일주를 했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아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구나. 우연찮게 이제 저는 알아버린 거죠. 그리고 나서 어, 한 일 년 정도 이제 커피 트럭을 하면서 너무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좋은 추억도 많이 갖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계로 눈을 돌려봤습니다. 서른 살이 돼서 처음으로 해외를 나가봤어요. 돈도 한 푼도 없이 나가서 영어도 못한 채로 해외 나가서 돈을 벌어서 그걸 가지고 어, 저 사진 나올 건데요. 네, 여행을 움직이는 스튜디오, 어, 작은 사진관을 하나 만들었어요. 어, 이제 트럭이 나올 건데요. 어, 자, 작은 사진관, 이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사진업들도 하고 있고요. 어, 안 넘어가죠? 왜? 네. 네, 움직이는 스튜디오를 가지고 움직일 수 있으니까 가장 많이 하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시골 마을 같은 데 가서 어르신들 장수 사진 찍어드리는 프로젝트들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나지 않고 배워서 더 주자는 마음으로 송정동초 책 읽어주기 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는 책 읽어주기를 정말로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이들에게든 어르신들께든 책을 읽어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십 년 동안, 십 년이 넘어서 지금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졸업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여전히 책 읽어주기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센터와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활동하시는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었고 또 그분들과 더 많은 분야의 활동을 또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중에 기억이 남는 것 중에 자원봉사자 날 때였을 겁니다. 어, 겨울왕국이라는 그 연극에서 일도 이쁘지 않은 제가 엘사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근데 함께 하셨던 분들이 참 예쁘게도 만들어주셨습니다. 어, 참 특별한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활동을 해나가면서 저는, 저는 기업이기 때문에 돈과 물질만을 줄 수 있는 아주 그 실적에 남는 활동들을 조금씩 줄여나가고 그분들을 한 분 한 분씩 만나 뵙고 눈을 마주하고 또 손을 맞잡는 스킨십 활동을 저는 또 전개해 나갔습니다.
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백수가 하나 가득. 음.
정말 이게 한 분 한 분이라서 제가 너무나 아, 아, 죄송스럽기도 한데 제가 발표를 괜히 한다고 했을까, 그냥 어, 이것도 맡길 걸 라는 생각을 했지만 아무쪼록 자, 장려상 네 분입니다. 아무쪼록 뭐 표는 거의 비등비등했어요. 거의 뭐 한 표차, 두 표차 뭐 이런 상황인데 아무쪼록 올해는 올해는 여러분이 진행한 만큼의 뭐 결과물이 이거라고 절대 생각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너무나 감, 감기에서 고맙네요. 자, 장려상 네 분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경아, 이용주, 이현숙, 박정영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 분 한 분, 네. 자, 최경아 선생님 앞으로 한 걸음 나오셔서, 네, 함께 하겠습니다. 자, 장려상 광산 공동체는 사람을 잇고 마을을 나누는 평범함 속에서 변화의 씨앗을 품습니다. 이천십구 이그나이트 in 광산을 통해서 마을과 이웃의 이야기로 깊은 울림을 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칠일 광산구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김보훈, 투게더 광산 나눔문화재단 이사장 양동호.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용주 선생님 앞으로 네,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장려상 이용주 이한대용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현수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장려상 이현수 이한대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박정명 선생님 앞으로 나오셔서 표창장 장려상 박정명 이한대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뒤로 자리해 주시고요. 이정진, 김한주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자, 표창장입니다. 우수상 진효령. 광산 공동체는 사람을 잇고 마을을 나누는 평범함 속에서 변화와 씨앗을 품습니다. 이천십구 이그나이트 in 광산을 통해 마을과 이웃의 이야기로 깊은 울림을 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정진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우수상입니다. 이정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김한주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우수상 김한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호명 안 되신 세 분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네. 네, 아유. 이 세 분들도 굉장히 근소, 지금 뒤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근소한 차이였는데, 어, 근소한 차이로 이렇게 가리게 됐습니다. 우리, 어, 이수 위원장님께서, 네, 상위위원장님께서 시상을 함께 도와주시겠습니다. 저는 대상만 발표하겠습니다. 나머지 두 분은 최우수상의 영예를 안게 됩니다. 최우수상은, 어, 끝나면 대상을 수상한 후 두 분은 공동 점수가 최초로 나왔습니다. 두 분은 점수가 같습니다. 이 등과 삼 등 공동 이 등이 되었고요. 그리고 일 등은 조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이곳에 있는 백 명의 표 중에 바로 칠십의 표를 받았습니다. 자, 그럼 대상을 발표합니다. 이천십구 광산 공동체를 꽃피우는 오 분의 울림 이그나이트 in 광산 대상! 바로 제주도 여행권과 오십만 원의 상금을 확보하게 될 대상입니다. 대상! 참가번호 사 번 최영자! 네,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정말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모두, 어, 다 이야기해서 함께 받았는데요. 네, 들어가 주시고 아직 좋아할 때 아닙니다. 우리 최우수상 먼저 두 분께, 강한솔, 우리 김태진 선생님께 제가 전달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창장 최우수상. 자, 먼저 김태진 선생님 앞으로 나오셔서, 아, 강한솔, 네, 강한솔님 먼저. 네, 죄송합니다. 네. 자, 표창장 최우수상 김한솔. 아, 강한솔 죄송합니다. 아, 떨려가지고. 광산 공동체는 사람을 잇고 마을을 나누는 평범함 속에서 변화의 씨앗을 품습니다. 이천십구 이그나이트 in 광산을 통해 마을과 이웃의 이야기로 깊은 울림을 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칠일 광산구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김호곤, 투게더 광산 나눔문화재단 이사장 양동호 축하드립니다.
야, 젊은 나이도 네, 어우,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열심히 사진작가의 활동을 먹고 키우는 주상 김혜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다음 우리 대상 어디 계시죠? 네, 대상 앞으로 나오시고요. 표창장 대상 최영자. 광산 공동체는 사람을 잇고 마음을 나누는 평범함 속에서 변화의 씨앗을 품습니다. 이천십구 이그나이트 in 광산을 통해 마을과 이웃의 이야기로 깊은 울림을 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칠일 광산구 자원봉사센터 이사장 김동훈, 투게더 광산 나눔문화재단 이사장 양동호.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대상의 오십만 원과 네, 제주도 연수의 기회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오셔서 꽃다발 전달을 네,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앞